19일 서울 플라자 호텔에서 제5회 소비자 정책 포럼이 열렸습니다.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곽영길 아주뉴스코퍼레이션 대표이사의 개회사와 김영환 새정치민주연합 의원, 황인자 새누리당 의원, 정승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의 축사가 차례로 진행됐습니다.
스마트폰 4천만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아마 10억에서 20억 가까운 인구들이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있고, 아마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에도 오른손에는 스마트폰을 들고 아마 세상을 떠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제가 한 23년을 공직자로서 일을 했었는데요. 소비자 활동, 소비자 보호 활동이 여성단체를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활동이 있어 왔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제가 정부에 있을 때 이제 소비자 운동을 접하게 되었고요.
이제 소비자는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는 단순히 제품에 관한 정보뿐만이 아니고 가격, 또 제품 간의 비교, 평가, 안전, 유해 정보 등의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가 있게 돼서 바야흐로 우리 사회는 본격적인 smart consumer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축사 직후에 시작된 개막 세션에서는 김학현 공정거래위원회 부위원장의 정부의 소비자 정책과 기업의 역할이라는 주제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어 션진왕 중국 국가식품약품감독관리총국 신문선전사 부국장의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션진왕 부국장은 중국 정부의 소비자 정책을 세 가지 핵심 주제로 나눠 소개하며 소비자 권익보호에 대한 중국 정부의 입장을 설명했습니다. 제1세션에서는 김자혜 소비자시민모임 회장의 스마트 소비시대의 소비자의 역할에 대한 발표와 강봉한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안전정책국장의 대한민국 식품 안전한가라는 주제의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제2세션은 김정환 국가기술표준원 제품안전정책국장의 공산품 소비자 안전정책을 주제로 한 발표와 전경빈 삼성전자 CS환경센터 품질혁신팀 상무의 삼성전자 품질 경영체계에 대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자 열린 제3세션에서는 손영준 정보화사회 실천연합 대표의 개인정보 보호 방안에 대한 발표가 진행됐으며, 김기영 안랩 융합제품 개발실장의 최신 소비자 대상 사이버 위협과 대응 방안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새로운 거, 전혀 남들이 쓰지 않는 거를 공격하거나 이런 건 큰 이슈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이슈가 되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됩니다.
제4세션은 안용섭 금융감독원 금융교육부 부국장의 금융교육 강화 방안에 대한 주제 발표와 함상열 코스콤 정보보호센터장의 금융시장 전산보안 현황과 과제를 주제로 한 발표로 이루어졌습니다. 제5세션에서는 건설 현장의 품질 및 안전 확보 방안을 주제로 한 한국건설산업연구원 최민수 박사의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아주경제가 주최한 이번 포럼은 식품과 의약품, 금융과 건설업계 관계자들과 소비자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스마트 컨슈머 시대의 소비자 보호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위한 효과적인 정책을 마련하기 위한 소통의 장이 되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